자동 타이핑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그 다운받은 파일을 이제 압축을 풀게 되면 이와 같은 파일들이 생겨납니다. 이 중에서 아이콘이 있는 이 부분이 실행 파일입니다. EXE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뒤에 확장자가요. 자, 그럼 이제 이걸 더블 클릭을 해도 되는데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를 만든다든지 또는 작업 표시에서 고정을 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더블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한 다음에 이제 작업 표시에서 고정을 직접 해도 되고요. 이제 이렇게 실행 화면에서 우클릭을 하면 이제 작업 표시의 고정, 있는 경우는 제거 이런 게 뜹니다. 그 다음에 직접 하는 경우에는요, 우클릭을 하고 그럼 이제 윈도우 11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윈도우 10은 그냥 이 추가 옵션 표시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윈도우 11에서는 이렇게 표시가 있으니까 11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추가 옵션 표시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요. 여기 보내기가 있고 작업 표시줄에 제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지금 작업 표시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제거가 나온 거고요. 없으면 제가 요거를 제거를 누르고 다시 보겠습니다. 그럼 작업 표시줄의 고정이 이렇게 나오죠. 여기다 이제 고정을 하면은 이제 밑에 이렇게 새로 생겨나죠. 그 다음에 추가 옵션 표시에서 다시 보내기를 누르면은 여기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제 새로운 창이 펼쳐져요. 여기 이제 바탕화면에 바로 가게 만들기를 클릭을 해서 이제 바탕화면에서 놓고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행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표시줄에 있는 거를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면은 이제 메시지가 뜹니다. 자, 일반 글에는 복사 형식의 제한이 없으나 자, ChatGPT 글을 복사할 때는 하단에 복사 버튼을 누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ChatGPT뿐만 아니라 Written 또는 DeepSeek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제 런을 누르면은 이제 여기에 이렇게 보통 빠르게, 아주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나와요. 복붙 이렇게 있고요. 6번은 이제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1번은 상당히 빠르게 말 그대로입니다. 2번은 빠르게입니다. 빠르게를 제가 누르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OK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넣기 할 때는 ESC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ChatGPT 글을 한번 붙여놓고 보겠습니다. 여기 복사 있죠? 여기를 좌클릭을 해서 복사를 합니다. 복사가 됐다는 거죠. 그럼 이 복사된 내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메모장에다가 제가 해보겠습니다. ESC 버튼을 누릅니다. 키보드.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그 복사한 내용이 타이핑의 속도를 조절하면서 이 랜덤으로 이 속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그 HTML에 이 코드를 지우고 깨끗한 글로 이런 식으로 칸을 분리하면서 글을 작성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글을 다 적고 난 이후에 또다시 복사해서 타이핑을 하고자 할 경우에는 이게 다 친 다음에는 다시 그 안내 멘트가 나와요. 복사를 하라 하고 그 다음에 ESC 버튼을 누르라는 안내 멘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복사한 다음에 또다시 ESC 버튼을 누르면 계속해서 이처럼 자동 타이핑으로 바꾸어줍니다. 자, 잠깐 기다렸다가 ESC 안내 버튼까지 나오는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그 칸이 띄어져 나타나거나 이렇게 밑줄이 있는 거는 지금 줄이 그 챗GPT에 지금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계속해서 지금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잠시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거의 다 왔으니까요. 여기까지 글 작성한 이후에 안내 멘트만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로 안내 멘트가 나오죠. 그래서 또 OK를 누르고 복사한 곳을 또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ESC를 누르면 또 다시 이제 여기에 이제 글이 작성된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제 OK를 누르고 다른 걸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또 복사하고, 네, 여러분은 여기를 이제 메모장이 아니라 이제 여러분이 블로그라든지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ESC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또 글을 이제 타이핑으로 전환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자동 타이핑을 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